장구만 잘 치는 줄 알았던 강문경이 이번엔 피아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순창 모차르트라는 별명을 제대로 입증했다. 지난 주말 열린 한 음악축제에서 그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무대를 선보였고 관객들은 숨을 삼킨 채 충격에 빠졌다. 행사장 분위기는 처음부터 뜨거웠다. 장구 천재라는 수식어와 함께 등장한 강문경이 장구 퍼포먼스를 끝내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모두가 그날의 하이라이트가 이미 끝났다고 생각한 순간 강문경이 무대 중앙에 놓인 피아노 쪽으로 다가갔다. 사회자조차 당황한 듯 피아노 강문경 씨가 직접 연주하시나요? 라고 물었고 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터져나왔다. 그러나 충격은 그때부터 시작됐다. 강문경이 건반 위에 손을 올리자 믿을 수 없는 선율이 흘러나왔다. 클래식 곡에서 재즈풍 편곡까지, 심지어 자신만의 즉흥 연주까지 완벽하게 소화한 그는 마치 오랫동안 무대에서 피아노를 다루어온 전문 연주자 같았다. 무대를 지켜보던 한 관객은 눈을 의심했다. 장구만 잘 치는 게 아니라 피아노까지 저 정도라니. 그야말로 천재였다. 고 탄성을 내질렀다. 더욱 화제를 모은 것은 그의 피아노 선생님의 증언이었다. 무대 직후 언론 인터뷰에서 선생님은 이렇게 밝혔다. 처음 강문경을 가르칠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악보를 몇 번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바로 연주하더군요. 심지어 제가 준비한 곡보다 더 감각적으로 표현하는 걸 보고 내가 가르칠 제자가 아니라 내가 배워야 할 제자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이 발언은 그대로 기사 제목으로 퍼지며 온라인 커뮤니티를 달궜다. 네티즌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제는 장구 신동이 아니라 진짜 순창의 모차르트다. 피아노까지 되는 거면 장르를 초월한 음악 천재 아닌가요? 강문경의 손끝에서 역사가 쓰이고 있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피아노 연주 장면을 찍은 영상을 SNS에 공유하며 이 순간을 평생 못 잊는다 고 감동을 전하기도 했다. 흥미로운 점은 강문경의 피아노 무대가 단순한 깜짝 이벤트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평소에도 틈틈이 피아노를 연습해왔으며 음악적 해석 능력이 남달라 작곡가들과 협업 제안이 이어지고 있다는 후문이다. 실제로 이번 무대 이후 몇몇 기획사와 음반사에서는 강문경의 클래식 크로스오버 프로젝트를 논의 중이라고 전해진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재능 과시가 아니었다. 장구와 피아노라는 전혀 다른 악기를 완벽하게 다루며 강문경은 스스로를 한 장르에 묶이지 않는 아티스트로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차원을 넘어 관객들에게 예술적 충격을 선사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결국 이날 공연은 이렇게 요약된다. 장구만 치는 줄 알았더니 피아노까지 완벽했다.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한다. 순창 모차르트, 강문경이 또 어떤 새로운 무대로 세상을 놀라게 할지 대중의 눈과 귀는 이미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다. 강문경의 피아노 무대가 끝난 직후 공연장은 말 그대로 혼돈의 도가니였다. 장구와 피아노라는 전혀 다른 세계를 넘나드는 그의 모습에 관객들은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고, 일부는 이 장면이 방송에 나간다면 전 국민이 경악할 것이라며 휴대폰으로 연신 영상을 찍어 올렸다. 그날 밤 순창 모차르트라는 단어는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고 영상은 단 몇 시간 만에 수십만 뷰를 돌파했다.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피아노 선생님이 밝힌 소름 돋는 일화였다. 그는 어느 날 강문경이 장구 연습을 마치고 피아노 앞에 앉았다. 그냥 건반을 두드리는 줄 알았는데 제가 며칠 전 수업 시간에 짧게 흥얼거린 선율을 그대로 재현하더라. 심지어 더 풍부하게, 더 감성적으로 표현했다. 그 순간 등골이 오싹했다. 이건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천부적인 기억력과 감각이라고 털어놨다. 이 발언은 온라인에 퍼지며 천재는 노력보다도 타고난 감각이 다르다는 논쟁까지 불러일으켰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강문경의 별명이 다양하게 퍼지고 있다. 어떤 이들은 그를 장구의 신동, 피아노 천재, 순창 모차르트라고 부르지만 최근에는 아예 차세대 음악 제왕이라는 말까지 등장했다. 특히 네티즌들은 강문경은 단순히 두 악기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의 언어를 표현하는 능력이 있다며 감탄했다. 이날 무대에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장면이 있었다. 강문경은 피아노 연주를 마친 뒤 즉석에서 장구와 피아노를 동시에 활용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로 선율을 깔면서 장구로 리듬을 맞추는 방식이었는데 이는 웬만한 프로 연주자도 시도하지 못할 고난도 무대였다. 관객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했고 심지어 무대 뒤에서 대기하던 동료 가수들마저 이건 전율이다 라며 박수를 멈추지 않았다. 방송 관계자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한 PD는 이 무대를 본 순간 내 프로그램 포맷을 바꿔야겠다고 느꼈다. 단순한 예능 출연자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중심축으로 세워야 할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또 다른 음악평론가는 강문경은 이미 전통과 현대, 장르와 장르 사이의 벽을 허물고 있다.
그가 앞으로 음악계에 가져올 파급력은 상상 이상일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다. 흥미로운 사실은 그의 재능 뒤에는 예상 밖에 숨겨진 노력이 있었다는 점이다. 강문경의 지인은 많은 이들이 그를 타고난 천재라고 말하지만 그는 밤새 연습하는 습관이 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시간에 피아노 연습실 불이 새벽까지 켜져 있는 걸 본 적이 많다. 그는 늘 천재는 결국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다 는 말을 스스로에게 되새긴다 고 전했다. 즉, 그의 무대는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지 않는 시간과 땀의 결실이었던 셈이다. 이 소식이 퍼지자 일부 음악대학 관계자들까지 움직였다. 실제로 몇몇 교수들은 강문경을 음악원 특별 과정에 초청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해외의 한 클래식 오케스트라 단장 역시 SNS를 통해 우리는 강문경을 무대에 세우고 싶다는 글을 남겨 화제를 모았다. 공연이 끝난 후 강문경은 짧게 소감을 남겼다. 그는 장구는 제 뿌리이자 제 삶이고 피아노는 제 마음의 언어입니다. 두 악기는 다르지만 결국 음악은 하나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라며 겸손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이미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강렬한 열정이 서려 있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국 음악계가 새로운 별의 탄생을 목격한 순간이었다. 장구만 잘하는 줄 알았던 강문경이 피아노까지 완벽히 해낸 무대는 한 사람의 재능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리고 대중은 지금도 묻고 있다. 순창 모차르트 강문경. 그의 다음 무대는 과연 어떤 충격을 안겨줄까?